내가 해잖아.
자, 연습 문제 하겠습니다.
시간 겁나 빠르네.
생각보다 빨리 나간다.
진도를.
40분 뭐 족밥이네, 족밥.
자, 297.
7
7이요.
7 7 7 7 7년 전에 무슨 하실까?
몇 번 하냐 하면은 318번 보세요.
치킨 먹.
한 번 더 합니다. 자, 2,1을 지나고, 요 책은 좀 그죠? 앞에 2,1이 몇 사분의 있는 점이야?
1, 아니 1,
1사분면
1, 4,
4분
그리고 X축, Y축 동시에 접할. 아까 1, 4분면 했어 안 했어?
했어요.
했어요.
또 나오면 안 되지, 그지? 이제는 한 2, 4분면에 있는 걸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건요.
근데 이 저자가 깜빡하고 또 1, 4분면에 있는 것만 해. 그럼 2, 4분면에 있는 걸 못 푸대. 1, 4분면밖에 안 했잖아.
네.
그럼 2, 4분면 있는 거 하면 뭐 잘 안 된대.
우리가 2, 4분면으로 바꿔서 하자 그럼.
저희가 저희가 만들어버리면 되잖아요.
바꿔서 아까 그럼 아, 괜히 말했다. 자, <laughs> 괜히 말했다.
마이너스 3,3.
자, 그러면 마이너스 2,1을 할게. 그럼 2, 4분면 있지, 그지?
예.
답은 똑같겠다. 왜냐면은 두 원의 뭐 넓이 구하라 했으니까 크기는 안 변할 거 아니야, 그지?
네.
똑같겠지만 구하는 과정이 다르겠죠.
자, 그렇죠. 자, 할게요. 요거 지나면서 그러면은 X축, 그 다음에 뭐야?
Y축.
2,
Y축에 동시에 접한다. 동시에 접한다. 그 원이 두 개인데 이 두 원의 넓이 합을 구하라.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몇 사분면 2, 4분면이 있지. 동시에 접하면서 2, 4분면이 있으면은 뭐야? 중심의 좌표의 절대값은 같은데 부호가 다릅니다.
다르다.
그래서 중심의 좌표는 X좌표는 A라면 Y좌표는 마이너스 A가 되고 반지름은 R은 A의 절대값 되겠죠. 맞나? 그래서 원의 방정식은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A의 제곱이 뭐 되나? AR 제곱하면 A 제곱 돼야 안 돼.
돼요.
그런데 쟤를 지난다 그랬으니까 대입하면은 A를 구할 수가 있겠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1 플러스 A의 제곱은 A 제곱입니다. 이 차항이 없어지죠?
네.
네.
여기 A 플러스 2의 제곱이다. A 제곱 여기 얼마? 4A 2A 다음에
6에
6에
6A 플러스 얼마? 4 플러스 1이지.
5
5는 제로. Thank you다 thank you. 그죠? 인수분해가 돼야 안 돼.
됩니다.
돼요.
돼요.
그래서 1, 5 어디야? 그냥 1, 5래. A는 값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또는 마이너스 5죠.
5, 마이너스 5.
그래서 반지름은 R은 1 또는 얼마? 절대값이 지근을 5 되네. 그래서 넓이는 파이 R 제곱이니까 파이 더하기 25파이.
파이 더하기 5, 25파이.
답은 22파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26파이.
답은 똑같습니다.
응.
됐나? 자, 그 다음에 319번. 자, 우리가 안 해본 거, 그래도 중요한 걸 한 번 더 하고 안 해본 거는 다 해보자. 자, 이 원이 일반형을 줬어, 안 줬어? 319번. 넓이가 제일 작으려면 어떻게 돼야 되나?
반지름이 작아져.
그렇지. 그러면 뭐야? 표준을 고치면 돼, 안 돼?
네.
그죠? 한 일반형 주면은 표준을 고치시면 돼요.
자, 319번. X제곱 플러스 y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4kx지. 그 다음 플러스 2ky 또 플러스 10k 마이너스 얼마야? 0입니다. 이놈이 넓이가 제일 내 중심의 좌표가라. 자, 완족으로 고칩니다. x제곱 마이너스 4kx니까 뭡니까? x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2K
2k의 제곱됩니다. y제곱 플러스 2ky니까 y 플러스 k의 제곱이죠.
K 제곱 마이너스 10
이항 하면은 마이너스 10k 플러스 얼마야?
15
15가 되고 저기 얼마 돼 있어?
4K
4K 4K
4k제곱, 여기 k제곱 합해서 몇 k제곱?
5K 제곱.
5K
5k제곱 돼.
5K 제곱.
5k제곱. 그죠? 얘가 지금 r제곱이잖아.
예.
네.
맞나 안 맞나? 그럼 얘가 뭐 될 때? 원의 넓이가 뭐라 했어? 크다 작다?
작다.
어.
작다 그랬어. 그러면 이게 제일 작을 최소값 구하면 제일 작을 때 구하면 돼 안 돼?
돼요.
돼요.
그러면 2차니까 2차에서 양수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묶어내면은 2차 함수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뭐야? 마이너스 2k 됩니까? 맞나?
네, 네.
플러스 1 마이너스 2 가로 닫고 플러스 얼마? 15 되니까 5에 얼마? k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10 된다 그죠? k가 얼마일 때? 1일 때 제일 작죠?
1일 때
1일 때. 그때 뭐가 중심의 좌표가 이랬죠? 그래서 1 집어넣 k 1 집어넣으면 돼 안 돼? 1일 때 원의 넓이가 제일 작으니까. 그냥 이러면 됩니다. 원래는 이게 뭐야? 원이 되려면 이게 0보다 커야 되겠죠? R제곱 0보다 커야 원이 될 거 아니야. 그럼 부등식을 굳이 풀어야 되는데 풀 필요는 없습니다.
그쵸. 없다.
왜냐면은 여기 1 집어넣으면 양수가 돼야 안 돼.
돼요.
돼요.
그러니까 굳이 따로 또 그걸 또 굳이 해볼 필요가 없겠죠, 여기서는.
없어요.
그래서 중심의 좌표 1 집어넣으면 얼마야? 1, 2죠. 마이너스니까 중심의 좌표 2, 얼마야? 마이너스 k인데 1이니까 마이너스 1이다.
마이너스 K 1.
이렇게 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원의 넓이를, 그 다음에 320번은 안 합니다. 힌트만 줍니다. 이 원의 넓이를, 원의 넓이 2등분하면 선을 어떻게 그어야 돼?
그 점 3개 해가지고 아닌데.
네?
원의 넓이를 2등분하려면
삼각형 그리고
2등분하려면
뭘 또 삼각형 그려.
아니 삼각형이 아니라
원의 넓이를 2등분하려면
지름.
중점.
중심을 지나게 선을 그으면 되잖아.
그러네.
그럼 맞아, 안 맞아?
네,
맞아.
예.
그럼 거기 봐라. 1, 0을 지난다 그랬지? 맞아.
네.
네.
1, 0을 지나면서 또 이 원 넓이 2등분한 선을 끄고 싶어야 하면 이 원에 뭘 지나면 돼?
3,4.
중심을 지나게 선을 끄면 돼, 안 돼?
네,
그래서 이 중심의 좌표를 구해서 이 두 점을 지나면 직선을 구하면 답이 되겠죠?
네, 네, 네.
이해가 됩니까? 이해가 되나? 다음 321번은 뭐냐면은 뭐, 자, 21번에 2번 봐. 세 직선으로 만들어진 삼각형이 뭐야? 외접원의 방식 구하랬지. 얘 여러분이 하셔야 됩니다. 내가 해줄 게 없습니다. 그러면 뭐부터 구해야 돼?
세 직선의 열 방식 다 풀어야 되겠죠. 교점의 좌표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네.
여기 세 직선이 이렇게 있으면은 일일이 열 방식 풀어서 뭐야? 얘 구하고 또 뭐? 얘도 구하고 또 얘도 구하고.
제거하고 제거해요.
근데 외접원에 뭐 구하랬어? 방정식 구하라 그랬지.
방정식.
네.
그럼 이 세 점을 집어넣어도 되고 아니면은 외심의 좌표를 A, B라 놓고 이 세 점까지 거리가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요.
같아요.
그래서 뭘 구할 수가 있다? 중심의 좌표를 구할 수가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그럼 중심에서 여기까지가 반지름 돼 안 돼?
돼요.
돼요.
그럼 원의 방식 만들 수 있어 없어?
있습니다.
있어요.
그렇게 되고 아니면은 처음부터 x제곱 플러스 세 점이니까 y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뭐야? by 플러스 이퀄 제로 해서 이 세 점을 여기 집어넣어서 일 방식 풀어야 되겠죠.
비와.
네.
시간이 꽤 걸립니다. 자, 그 다음
오, 예.
자, 322번 별표 쳐. 자, 큰 원이, 자, 별표 치나라. 큰 원이 있습니다. 큰 원이, 이 작은 원이 있고 큰 원이 있는데, 이 큰 원이 이 작은 원의 둘레를 이등분한다는 의미가 무슨 말이야?
음,
지름을 반지름.
요 둘레가, 여기가 뭐야? 반원 돼야 되겠지. 맞아, 맞아.
네.
예.
이래야 이등분 될 거 아니야. 맞아, 맞아. 그 말은 다른 말로 뭘까요?
맞아요. 지름을 지난다. 원의 중심을 지난다.
뭐가 원의 중심을 지난다? 뭔가 원의 중심은 맞는데, 그러면은 얘가 딱 이게 이 반원이지.
큰 원이. 네.
그러니까 이거 연결하면 이게 뭐 되나?
지름.
이게 반원 되니까 반원 되려면 얘가 뭐 돼야 돼?
지름이죠. 지름.
지름 돼야 돼, 지름. 자, 그러면은 이 선이 무슨 선이야? 오늘 배웠잖아. 무슨 선?
그 아까 중심호의 방
중심.
중심현. 중심선.
중심현의 방정식.
공통현. <laughs>
와, 그걸 공통현의 방정식.
아, 공통현.
두
이름은 기억이 안 나.
That's right.
원의 교점을 지나는 공통현. 그럼 얘가 공통현이 뭐가 된다? 작은 원에 지름이 돼야 되겠지.
네.
그 말은 아, 공통현이 작은 원의 중심을 지나면 돼, 안 돼?
되죠.
맞나, 맞나?
네.
이게 지름이 돼야 되니까. 이해가 됩니까?
네.
이해가 되나? 그리고 여기 다시 큰 원이, 그러니까 큰 원이 작은 원의 둘레를 이등분합니다 라고 이렇게 된다는 것은 요게 뭐야? 반원이 돼야 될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네.
그 말은 아, 이렇게 꺼면은 요게 지름이 돼야 되고, 그 말은 이게 공통현이 돼. 공통현이 지름이 되려면은 이 작은 원의 지름이 되려면은 이 공통현이 뭐야?
작은 원에 지나야 된다.
작은 원의 중심을 지난다. 그럼 공통현 방식 아까 구할 줄 알아 몰라?
알아요.
아까 뺐지?
네.
이창 소거했지? 그럼 공통현이 나와 안 나와?
나와요.
그놈이 이 작은 원의 중심의 좌표를 구할 수가 완전 꼴고 지금 중심이 있어. 몇 칸 뭐야? 잠깐만. 이 원이라 했지. 얘가 이걸 했지. 앞에 게 뒤에 거를 넓이를, 둘레를 이등분했으니까 뒤에 게 작은 놈이잖아.
네.
그럼 작은 놈의 중심의 좌표가 얼마야?
1.
1,1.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 첫 번째 전개를 해야 되겠지.
네.
전개해서 이 창을 소거해야죠.
소거해야죠.
소거하면 1차 방식 나와 안 나와?
나와요.
거기에 문자가 있겠어 없겠어?
있어요.
근데 이게 AB네.
형.
어? 조건은 하나밖에 없는데 A 더하기 B 구하래. 그건 무슨 뜻이겠어?
심하.
조건이 한 개밖에 없는데 A 더하기 B를 구하라는 것은
심화.
심하다.
아니지. 일단은 뭘 생각해야 돼?
A.
보통은 우리가 A 더하기 B를 구하라면은 A 더하기 B를 구하는 것은 A 구하고 B를 구해서 합했잖아.
움직임. 네.
근데 여기 조건이 하나밖에 없는데 A 더하기 B를 구해서 한 방에 딱 A 플러스 B가 나오게 돼 있다 이 말이야.
음.
아.
안 그러면은 너희들 말대로 심화가 되든지 뭔가 있을 거 아니야. 아니면 부정방식이겠지, 그죠? 전개한다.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뭐야? a제곱. 또 전개하면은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by 플러스 b제곱.
Y 마이너스 2 B 제곱
그 다음 또 뭐 있어? 넌 뭐라 돼 있습니까?
A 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4
a제곱 b제곱 플러스 4가 돼. 다음 두 번째 원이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얼마? 플러스 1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y 플러스 1이 얼마?
마이너스 2 플러스 Y
4.
4. 뺍니다. 그럼 이창 소거돼 안 돼?
돼요.
됩니다.
그럼 뭐 없어지고, 아
문자.
뭔가
뭐가 좀 많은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x
거꾸로 빼자. 거꾸로. 그럼 2 묶어내면 얼마야? A 플러스 1이지.
에.
아따 참.
아, 나 이거
맞나?
뭐라고 했나요?
거꾸로 빼자. 거꾸로 빼면 아니다. 이 마이너스 2네. 그지? 맞잖아. 마이너스 2 플러스 2a니까. 맞아.
네.
거꾸로 빼면 얘 없어지고, 자, 지우보자. 이거 없어지고, 일단 이 좀 이따 하고, 얘 없어지고, 얘 거꾸로 빼면 얼마야? 똑같네.
A.
플러스 2에 얼마?
2에 B 빼기 A Y
B 마이너스 1에 y 될 것이고. 자, 근데 얘는 애초에 없어져, 안 없어져? 애초에
없어져요.
없어져요.
없어지고.
어.
그러면 남은 게 이제 뭐 남았어?
X.
너 얘 4도 빼면 4 없어져, 안 없어져?
없어져요.
없어져요.
그럼 여기 얼마 남았어?
2
2밖에 없네, 여기게. 맞아.
네.
플러스 2는 뭐야? 제로. 끝. 이게 뭐라고? 공통 편의 방식이다.
편의 방정식
이놈이 이 작은 원의 중심 뭐야? 1,1을 지난다.
지난다.
그래서 x에 뭐 집어넣고 1, y 뭐?
1 1
그럼 딱 나오네 이게. 2의 a 빼기 1 더하기 2 얼마? b 빼기 1 더하기 2는 2로 나누면 얼마야?
B 빼기 A 빼기 1 B 빼기 1 A 플러스 B는 네.
그래서 a 빼기 딱 나와 안 나와? 그렇지. 안 가면 이건 뭐?
A 플러스 B는 3.
1.
1,
아니지.
아, 1 1
없어지고 2하고
1, 1, 1, 1, 1.
1.
1 끝. 이렇게.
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아따 나왔네.
양
이게 있네. X, Y 동시에 접하면 4, 4분면이 있는 거.
양
323에 2번.
445이다.
자, 이건 어떻게 할까?
24 24번도 있어.
있어요? 또 있어요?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자, 중심이 어디 위에 있다? 중심이. 원의 중심이 이 직선 위에 있대.
그러면서 몇 사분면이 있는다?
4 4
4사분면에서 뭐야? X, Y, 동시에 접한대. 자, 그러면 4사분면에 있는 놈은 뭐라 그랬어, 선생님이? 4사분면. 이 4사분면에 있는 놈은 중심의 좌표가 뭐야? X, Y 동시에 접하면 4사분면이 있다면 중심의 좌표가 뭐라고?
A, 마이너스 A.
Very good. 맞아, 맞아. 절대값은 같은데 부호가 반대라 그랬지.
6.
그래서 나는 중심의 좌표를 딱 정하면 되잖아. A, 마이너스 A라 하면은 반지름 R은 얼마? A 절대값이지.
네.
그래서 얘가 요 중심 요 위에서 대입하면 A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
대입하면 2A 플러스 A 마이너스 3 제로니까 A는 얼마?
플러스 A
1이네. 그래서 중심의 좌표가 얼마 됩니까?
2분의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
그리고 반지름 얼마인? 1인 원입니다. 원의 넓이 그런데 반지름이 1이니까 답은 뭐야?
1파이.
파이네. 끝. 다음. 아따 많다. 원 다 해야 됩니다. 원이 4사분 위에 있도록. 이건 무슨 말이야?
정수 K 개수?
별표 쳐. 자주 흔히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
4, 4분면.
원이 4사분면에 있다. 이 말이 무슨 말이야 도대체?
어,
이 말은 4사분면만 있다 이 말이겠지.
네.
응? 여기에만 이렇게 있다는 뜻 아니야. 맞아. 이런 식으로. 이해가 됩니까?
네.
네.
이거 어떻게 돼야 돼요? 일단 이 정보만 가지고 우리가 뭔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그렇죠.
중심은 당연히 4사분이 있어야 되고 또 뭐 반지름 가지고 따져야 되는데 이게 삐져나가면 안 되겠지, 그지?
접하는 네.
네.
그럼 일단은 이거는 이 정보만 가지고 할 수 없으니까 문제를 이제 뭔가 고쳐봐야 됩니다. 일단 표준형이니까, 일반형이니까 뭐로 고쳐봐야 된다.
표준형으로.
324번 좀 특이한 케이스 약간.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10x 플러스 8y 플러스 k 제곱 플러스
4k 플러스 20입니까?
4k 플러스 20.
자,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런 문제는 자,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뭐 정수 k로 가면서 뭐 k 범위가 나온다 이런 뜻이겠죠, 그죠? 그러면은 얘 뭐야? X 빼기 5의 제곱이다, 그죠?
네.
예.
제곱 플러스 얘는 y 플러스 4의 제곱이다, 그죠?
4의 제곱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k 제곱 마이너스 4k 마이너스 20인데 여기 얼마 더했어?
마이너스 20에 25
25 더했으니까 25 더하고 16 더해야 됩니다.
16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k 제곱 마이너스 4k 20 얼마?
21 21.
플러스 21,
21?
네, 21.
21, 21.
플러스 20이요.
자, 그다음 어떻게 할까요? 일단 생각을 해봐야 돼.
저거 오른쪽 나눠져요.
저 나눠지는데요.
응?
오른쪽 K가 나눠지는
K가 나눠진다.
인수분해가
되는 거 아니 안 된다.
된다?
37.
21.
37 되긴 되는데 되나?
앞에 마이너스.
뭐 마이너스 끄집어 내면 마이너스 21
맞네, 되네.
되는데?
되겠네.
된다 된다.
자, 근데 문제 포인트는 이겁니다. 중심의 좌표가 포인트입니다. 5, 얼마를 해도
마이너스 4.
여기 5죠.
네.
여기가 마이너스 4니까.
그럼 원을 그리면은 누가 더 이 원을 이렇게 다 치면 아직은 4사분면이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그럼 어디에 가까워? 어디? X에 가까워? 어디 Y축에 가까워?
X축.
X축.
그러면 반지름을 점점 점점 늘리면은 어디에 먼저 접하겠어?
X.
일사분면.
X축에 먼저 딱 여기 접할 때 얘는 접 안 하지?
예.
네.
그죠? 이렇게 되겠지. 여기 접할 때보다 더 커버리면 어떻게 되나?
안 됩니다.
안 돼요.
아니, 이제 삐져나와 안 나와?
나갑니다.
나와요.
그지? 그러면 뭐 이렇게 하면 되겠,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
근데 Y축이 더 가깝지 않아요?
X축이 더 가까운.
그 X축이
이게 요 길이가 5잖아. <laughs> 이게 Y축이잖아.
잠시만.
여기 5, 5, 5, 마이너스 4니까.
버퍼링?
5개 하고 4개 왔는데. 아, 그렇네요.
그렇죠.
그렇네요. 아.
<laughs> 자, 그러면은 4사분 위에 있다는 것은, 그럼 얘는 잠깐만. 얘는 4사분인 거야? 이건 4사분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애매한데?
그건 안, 측 위니까 아닐걸요.
아닙니다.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거는 이 점은 4사분이 아니지.
네.
네.
그러면 접하기 전까지 돼야 되네.
네.
누구에 접한다?
X축.
X 접하려면 아까 기억나니?
네.
X, 이때 반지름이 얼마 이때 반지름.
저거
딱 접하면 반지름, 요 반지름, 요 반지름, 요거 얼마야,
4요. 4.
4요.
얼마야?
4.
4지.
4.
그러면 이 반지름이 뭐보다는 작아야 된다.
4보다는 작다.
16보다
4보다 작으면 돼, 안 돼? 물론 양수보다는 커야 되겠네, 그지?
그럼 3이겠네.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얼마?
21.
21이 뭐보다는
21에 16.
4보단 작다.
4보다는 작아야 된다.
4보다는 작아야 돼. 이게 아오 조심해야 돼. 아, R제곱이잖아.
그래서 16이라 했는데.
아, 그럼 16이네요.
아, very good.
16.
아, very good. 이게 R제곱이잖아. 그러니까 4니까 제곱하면 얼마야?
16.
16보다는 작아야 되네. 야. 그럼 이항하면 얼마입니까?
드디어.
K제곱 플러스 얼마?
야.
4K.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가 0보다 커야 되겠네. 물론 얘는 뭐보다는 커야 됩니까?
0보다 크다.
예, 이것도 풀어야 되겠네.
0보다 크다.
혹시 모르니까 확인해 봐야 되겠네. 아니, 5하고 어디야, 인수분해? 1 하면 어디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1, 1에
그러면은 이게 크다지.
K 플러스 크고
크다. 큰 놈보다 작은 놈보다 작다니까 큰 놈은 마이너스 5, 아, 작은 큰 놈이 1이지.
예.
네.
1보다 크고 또는 얼마야?
마이너스 5보다 작다.
자, 근데 이것만 하면 안 되겠죠. 확인해 봐야 되겠지.
예.
네.
양수 돼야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곱하면 얼마입니까? 이렇게 되고 K제곱 뭡니까?
플러스 4K 마이너스 21은
플러스 4K 마이너스 21.
그러면은 37, 아, 4, 뭐야? 37 맞나? 어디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네.
네.
그럼 작다니까 사이에 있는 값이지.
네.
그럼 마이너스 7보다는 커야 되고 어디보다는 3보다는 작아야 돼.
4보다 작다.
4보다 커야.
아, 동시에 만족해야 돼. 그러면은 그림을 그려주면은 뭡니까?
와, 오랜만에 본다.
여기가 마이너스 7, 그 다음 여기가 3 될 것이고 1은 여기 있겠네요.
3.
그죠? 마이너스는 어디 있습니까? 여기. 그럼 큰 놈보다 큰 쪽, 작은 놈보다 작은 쪽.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되니까 답이 몇 군데 생깁니까?
두 군데.
근데 뭘 구하래? 정수 K 구하랬죠.
네.
뭐 있어?
1보다 크다.
마이너스 6.
2.
4. 아, 2. 잠깐만.
아, 너무
됐습니까?
두 개인가요?
개수는 두 개네. 아, 재밌다, 그죠?
아,
재밌죠? 이런 거 흔히 막 나오는 문제가 아닙니다.
어렵다.
그죠? 그죠? 조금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꾸 생각해야 돼요. 이 상황을 어떤 의미를 해석해야 될 것인가 자꾸 생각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26번 보게. 아니다. 몇 번? 325번. 자, 이게 또 뭔 말이고? 몰라. 해보자. 뭐 모르면 자꾸 해봐야죠. 뭔 말인가? 이 재밌는 문제인지 안 재밌는 문제인지 모르겠네. 자, 또 한번 해봅시다. 298쪽. 7쪽이 아니고 8쪽으로 넘어왔네 벌써. 자, 원은 참 재미있습니다, 여러분. 어렵긴 하지만은 진짜 원은, 왜냐면 우리가 배웠던 그런 방정식이나 이런 것들 답이 한 개밖에 없잖아. 부등식. 기계적으로 문제를 푸는 거 있잖아. 근데 이 도형은 자꾸 생각을 해야 되니까 좀 재미있습니다.
네.
틀에 박힌 문제가 아닌 것들이 있으니까. 자, 325번. 일단은 원을 줬네, 그죠? x-제곱 플러스 뭐라고 돼 있습니까?
아니,
제곱이 얼마? 25입니다. 이 위에 두 점이네. 그럼 잘 모르겠으면 그림을 그려주자. 좌표를 그려줍시다. 아니면 그냥 귀찮으면 해석을 하려면 그냥 그려도 돼요. 그냥 원이 있다. 원이 있다. 중심이 얼마? 2,1.
1, 5.
반지름 얼마다? 5다. 자, 읽어보자. 위에 두 점 6,4 찍어. 아무 때나 그냥. 이게 여기 6,4라고 마이너스 여기 B 할까? 마이너스 2,4가 있을 것이고 여기에 얼마? 뭐 6,4가 있다 가정합시다. Y좌표 똑같네? 관계 없습니다. 자, 삼각형 P인데 P는 어디 있다 그랬어 또?
직각사.
원위에 있다 그래. 원위. 맞아, 맞아.
네네.
네.
자, P가 어디 있다 한번 찍어봐. 찍어봐. 삥 하고 찍었어. 이 삼각형 무슨 삼각형이 돼야 된다?
직각삼각형.
자, 직각삼각형이 될 때 뭐 구하라 그랬습니까? 점이 두 개 있대.
그럼,
이 두 점을 이은 선분의 중점에 그래서 P 두 개 찾아라 이 말이네. 찾기만 하면 돼, 안 돼?
돼요.
자, 직각삼각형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직각이 있어야 됩니다.
거 피하고.
아, 얘는 좀 정확하게 그려줘야 되겠네. 좀 정확하게 그려봐야 되겠네요.
음,
지금 2,1이 어디 있습니까? 2,1이죠. 맞나?
네.
예.
여기 중심이 2,1이고, 그러면 이 길이가 여기가 2고 1이면은 이 길이가 얼마야? 딱 루트 5네.
네.
네.
아까 더 크게 훨씬 크겠네, 그죠?
5, 5 아니.
5니까, 그죠?
이 그
원이 훨씬 크겠네. 그죠? 아니 뭐 이거 뭐 너무 커서 그림을 그려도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스케일이 크게 가죠, 스케일 크게.
와우.
스케일 크게 갑시다.
좋다.
이렇게 하고
좋다, 좋아.
아,
반지름의 길이가 5일까지
<laughs> 6,4는 대략 어디쯤에 있겠어?
저 멀리요.
여기가 2니까 뭐 6, 요 정도 있겠네, 그죠?
6,4에 좀, 왼쪽 위에.
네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른쪽 위에.
스고이.
2, 자, 이게 이면은 6이면 몇 칸? 4칸이죠.
예.
똑같이 4칸이네. 똑같이 5, 6, 6, 딱 이렇게 돼, 그죠? Y절편 똑같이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보자. 자, 이게 직각삼각이 되려면은 아무 데나 찍어봐. 예를 들어서 이게 찍었다. 그럼 한 각이 뭐가 돼야 돼?
직각이.
직각이야.
한 각이 직각이 되려면은 어떻게 돼야 되나?
빗변의
자,
아,
중심이 중심.
직각하고 관련이 이게 이 각이 무슨 각이야?
저거
중학교 때 배워서 무슨 각?
아무거나.
이 각의 이름이 뭡니까? 각의 꼭지점이 어디 위에 있어?
예각이요, 예각.
아니, 그 말 말고.
그 원의 안에 있는 각.
각의 꼭지점이 어디에 있어? 원 위에 있잖아.
원 위에 있죠.
그래서 원주각이잖아.
네. 아, 맞다.
아,
아, 나 진짜 싫어했는데.
원주각 생각하고 있었는데.
원주각. 어우, 씨.
아, 내가 진짜 싫어.
얘가 뭐야? 각의 꼭지점이 뭐야? 원의 중심에 있으면 무슨 각?
아, 세상에.
중심.
원주 어떻게 오랜만에 듣는다.
중심각.
중심.
아, 맞췄다.
아, 나 저거 진짜 싫어.
중심각이 이거야.
선생님한테 중3을 배웠어야 돼.
야, 나 못 들었다.
선생님 각을 내가 추가로 더 만들었어. 여기는 여러분은 뭐밖에 몰라.
원주각.
원주각하고 또 선생님한테 배운 애들은 각이 두 개 더 있습니다.
중심각.
자살각.
에이씨.
이런 문제 풀어봤지 중학교 때.
네,
네네네.
네네네네네.
풀어봤어요.
이게 각의 꼭지 원이 어디에 있어?
밖에 있어요.
외부각이라고 내가 만들었습니다.
아,
이게 외부각이야.
오.
저거는 되게 편한데.
이 외부각은 공식이 있습니다. 이 각은 항상 이 큰 놈이지, 크지 호가.
어?
네.
네,
이 작지?
네.
네.
이 큰 호에 대한 원주각에서 이 작은 호에 대한 원주각을 뺀 거하고 똑같아요.
2대1인 것 같다. 그렇구나.
어.
이걸 쓰면 쉽게 문제 풀 수 있습니다.
아, 쌤한테 배울걸.
이 호에 대한 원주각에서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을 빼면 얘하고 항상 같아요.
호로로로로.
그러니까 이거 구하려면 무조건 이거 뭐야? 외부각 공식을 써야 돼.
그럼 엄청 쉽게 시험 문제 풀었을 것
할 수 있습니다.
여태까지 개고생하면서
같았는데.
아, 나 이때까지 엄청
풀었네?
그러니까 나 저거 엄청
엄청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힘들었는데.
고생해서 풀었는데 시험 때.
이게 문제집, 이 공식이 문제집도 없어요.
어, 쌤만의 겁니까?
와.
문제집 아무리 봐도 이런 공식 없습니다.
쌤만의 겁니까?
네, 쌤만. 내한테 배운 또 선생님이 있습니다. 그 선생님들은 내가 전파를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시험 때 치면 선생님 이거 뭐고 하면서
또 있습니다. 이 각의 꼭지점이 어디에 있어? 이 각은 내부각입니다.
원 안에. 와.
음,
내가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각은 뭔 줄 알아? 이 마주볼 호 있지, 요 호.
네.
요 호에 대한 원주각하고 이 호의 원주각 합한 거하고 똑같아요, 항상.
뺀 거하고 같습니까? 뺀, 합한 거라고.
예.
우와.
내부각은 합한 거고 외부각은 뺀 거고.
아,
증명하라. 간단해요. 선만 할 거면 여러분 선을 꺼서 풀어야 돼, 이거. 근데 선 안 꺼도 봐. 이 각이 누구야? 이 호에 대한 원주각 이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이 호에 대한 원주각 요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두 개 더한 게 이거잖아.
아, 맞다.
실화냐?
어머나.
그러니까 선을 안 꺼도 이 공식을 알면 풀 수가 있다 없다?
레알 혼모노다.
있습니다. 근데 아무리 가르쳐줘도 잘 안 합니다, 애들이.
수학의 고인물.
그래서 되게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하느냐?
아,
일본 문제집을 봤어요. 일본 문제집을 내가 봤는데 그거 딱 나와 있는 거야, 공식이.
일본에요?
일본 문제집이에요?
일본어를 할 줄 아세요?
선생님이 옛날에 좀 이제 그 한 막 이거 문제집 만들 때 선생님
한창 때.
아,
출판사를 차렸잖아. 그래서 좀 일본 문제집을 참고하려고 그래서 아는 그 분이 일본에 이제 이렇게 간다.
어.
그래서 그럼 책을 좀 사와라. 한 10권 정도 일본 문제집을 사왔더라고. 그게 보니까 딱 나와 있더라고. 오, 재밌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왜 만약 저거 쓰면은 좋은데 우리나라의 문제집에는 공식이 저거 있는 공식이 아직 한 번도 못 봤어요.
예?
아니, 저거 알려주면 안 돼요.
모르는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
그걸 쓰면 쉽게 풀 수 있는데 별로 안 쓰더라고. 그래서 선생님은 그거 가르쳐준 게
저거 알려주면 안 됨.
생각이 없네.
저거 알려진 순간 쉬운 문제로 판단돼가지고 더 어려운 문제 낸다. 안 된다.
아, 그렇진 않아요. 그런 건 아니까.
학교에서 서술형 주고 싶으면 망한다.
자, 그러면은 원주가 이 각이 이 셋 중에 한 개가 뭐가 돼야 돼? 직각성이 되려면 한 각만 90도가 되면 돼, 안 돼?
90도가 돼요.
그 원주각이 90도 되는 경우 어떤 경우야?
반지름.
아니, 반지름이 아니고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 90도잖아.
아니, 지름. 네.
그럼 뭐 만들어야 돼?
아, 이렇게.
야,
누군가가 지름을 지나게 한 놈을 만들면 돼, 안 돼?
돼요.
그러면 요 놈이 지름을 딱 지나면 돼, 안 돼?
중점을 지나야겠네요.
이렇게 지름 지나면은 누가 90도야? 얘가 90도잖아.
중심이 네,
네.
그럼 P가 여기 와, 안 와?
와요.
아야.
그 다음 또 어디 있어?